대방광불 화엄경강설 제칠십구 권 삼십구 입법계품 이십 칠십팔 페이지. 누각의 장엄에서 본 모습을 모두 나타내다. 그때 선재동자는 잊지 않는 기억력을 얻은 연고며 시방을 보는 청정한 눈을 얻은 연고며 잘 관찰하는 걸림없는 지혜를 얻은 연고며 보살들의 자재한 지혜를 얻은 연고며 보살들이 지혜의 지혜에 들어간 강대한 지혜를 얻은 연고로 여러 누각의 낱낱 물건 속에서 이와 같은 것과 그리고 한량없고 불가사의하고 자재한 경계와 여러 가지 장엄한 일을 보았습니다. 비유로서 다시 나타내다. 비유한 마치 사람이 꿈을 꾸면서 여러 가지 물건을 보는 것과 같나니 이른바 도시나 마을이나 궁전이나 공원이나 산이나 숲이나 강이나 연못이나 어복이나 음식이나 내지 일체 살림하는 기구를 보기도 하고 혹은 자신의 몸과 부모와 형제와 안팎의 친척을 보기도 하고 혹은 큰 바다와 수미산과 내지 일체 모든 하늘의 궁전과 염부자의 사천하 일을 보기도 하고 혹은 그 몸의 키가 커서 백천유순이 되는 것을 보기도 하거든 집과 어복이 모두 알맞고 낮에는 오랜 세월을 지내면서 눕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안락함을 느끼다가 깨어나서는 꿈인 줄 알지만 능히 보던 일을 분명하게 기억합니다. 선재동자도 그와 같아서 미륵보살의 힘으로 가피한 연고며 세 세계의 법이 모두 꿈과 같음을 아는 연고며 모든 중생들의 좁고 용혈한 생각을 없애는 연고며 장애 없이 강대한 지혜를 얻은 연고며 모든 보살들이 수승한 경지에 머문 연고며 부사의한 방편지에 들어간 연고로 능히 이와 같이 자유자재한 경계를 봅니다. 비유와 마치 사람이 목숨 바치려 할 적에는 지은 업을 따라서 가보받을 것을 보나니 나쁜 업을 지은 이는 지옥 축생 아귀들이 받는 모든 괴로운 경계를 보고 혹은 옥졸이 손에 병장기를 들고 성내고 꾸짖고 가두고 잡아가는 것을 보기도 하고 또한 부르짖고 슬피 탄식하는 소리를 듣기도 하고 혹은 잿물강을 보기도 하고 혹은 끓는 가마를 보기도 하고 혹은 칼산을 보기도 하고 혹은 금으로 된 나무를 보기도 하여 여러 가지 핍박으로 갖은 고통을 받습니다. 착한 업을 지은 이는 일체 모든 하늘의 궁전과 한량없는 하늘 대중과 하늘의 처녀들이 갖가지 의복으로 구족하게 장엄한 것과 궁전과 동산과 숲이 모두 아름답고 묘한 것을 보나니 몸은 비록 아직 죽지는 않았으나 업의 힘을 말미암아 이런 일을 봅니다. 선재 동자도 또한 그와 같아서 보살업의 불사에 의한 힘으로 모든 장엄한 경계를 보게 됩니다. 비와 마치 사람이 귀신에게 집히며 여러 가지 일을 보기도 하고 묻는 대로 대답하나니 선재 동자도 또한 그와 같아서 보살의 지혜로 가지하였으므로 저 일체 모든 장엄한 일을 보기도 하고 만약 묻는 이가 있으면 모두 능히 대답합니다. 비와 마치 사람이 용에게 집히면 스스로 용이로다 하며 용궁에 들어가서 잠깐 동안에 스스로 며칠, 몇 달, 몇 해가 지난 줄 아나니 선재 동자도 또한 그와 같아서 보살의 지혜에 머물렀다는 생각과 미륵보살의 가지한 바로 잠깐 동안에 한량없는 겁을 지냈다 합니다. 비와 마치 범천 궁전의 이름을 장엄장이라 부르거든 그 속에서는 삼천세계의 모든 물건을 다 보되 서로 잡난하지 않나니 선재 동자도 또한 그와 같아서 이 누각에서 여러 가지 장엄한 경계를 두루 보되 갖가지로 차별함이 서로 잡난하지 아니합니다. 비와 마치 비구가 온갖 곳에 두라는 선정에 들어가면 가거나 서거나 앉거나 눕거나 들어가는 선정을 따라 경계가 앞에 나타나나니 선재 동자도 또한 그와 같아서 누각에 들어가면 모든 경계를 다 분명히 압니다. 비와 마치 사람이 공중의 건달과 성을 보면 갖가지 장을 모두 분별하여 알고 걸림이 없는 것과 같으며 비와 마, 비유하면 야차의 궁전이 인간의 궁전과 한 곳에 함께 있어도 서로 섞이지 않고 제각기 업을 따라 보는 것이 같지 않는 것과 같으며 비유하면 바닷속에서 삼천세계의 모든 빛깔과 행상을 모두 보는 것과 같으며 비유한 마치 요술쟁이가 한술의 힘으로 모든 한술의 일을 나타내어 가지가지 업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선재 동자 또한 그와 같아서 미륵보살이 이신의 힘인 연고와 불사의 한술 같은 지혜의 힘인 연고와 한술 같은 지혜로 모든 법을 아는 연고와 모든 보살들의 자재한 힘을 얻은 연고로 이 누각 속에서 여러가지 장엄과 자재한 경계를 보는 것입니다. 미륵보살이 선재 동자를 삼매에서 일으키다. 그때 미륵보살 마살이 곧 신통한 힘을 거두시고 누각으로 들어가 손가락을 튕겨 소리를 내고 선재 동자에게 말하였습니다. 선남자여 일어나십시오. 법의 성품이 이와 같으니 이는 보살의 모든 법을 아는 지혜의 인연이 모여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와 같은 자체 성품이 한술과 같고 꿈과 같고 그림자와 같고 영상과 같아서 모두 성취하지 못합니다.
그때 선재동자가 손가락 튕기는 소리를 듣고 삼매에서 일어나고 미륵보살이 말하였습니다. 선남자여, 그대가 보살의 불가사의하게 자재한 해탈에 머물러 모든 보살들이 삼매 기쁨을 받았으므로 능히 보살의 신통한 힘으로 가지한과 도를 돕는 데서 흘러나온과 원과 지혜로 나타난 가지가지 훌륭하게 장엄한 궁전을 보았으며 보살의 행을 보고 보살의 법을 듣고 보살의 덕을 알고 열애의 원을 마치었습니다. 선재동자가 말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거룩하신 이여, 이는 선지식이 가피하고 생각하여 주신 위신력입니다. 불망념 지장엄장해탈문. 거룩하신 이여, 이 해탈문은 그 이름이 무엇입니까? 미륵보살이 말하였습니다. 선남자여, 이 해탈문은 이름이 새 세상의 일체 경계에 들어가서 잊지 않고 기억하는 지혜로 장엄한 창고입니다. 선남자여, 이 해탈문 가운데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해탈문이 있으니 일생보처 보살이라야 능히 얻을 수 있습니다. 장엄의 근원을 밝히다. 선재동자가 물었습니다. 이 장엄의 일이 어느 곳으로 갔습니까? 미륵보살이 대답하였습니다. 왔던 곳으로 갔습니다. 어느 곳에서 왔었습니까? 보살지혜의 신통한 힘으로부터 와서 보살지혜의 신통한 힘을 의지하여 머물지만 간 곳도 없고 또한 머문 곳도 없고 모인 것도 아니고 항상한 것도 아니어서 모든 것을 멀리 여의었습니다. 선남자, 용왕이 비를 내리는 것이 몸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마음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며 모으는 일도 없지만은 보지 못하는 것도 아니니 다만 용왕의 마음에 생각하는 힘으로 비가 줄줄 크게 내려서 천하에 두루하는 것이며 이와 같은 경계는 불가사의합니다. 선남자의 저 장엄의 일도 또한 그와 같아서 안에 머무는 것도 아니고 또한 밖에 머무는 것도 아니지만은 보지 못하는 것이 아니니 다만 보살의 이실력과 그대의 선근의 힘으로 이와 같은 일을 보는 것입니다. 선남자의 비유와 마치 요술쟁이가 여러 가지 한수를 만들 적에 오는 데도 없고 가는 데도 없어서 비록 오고 가는 일이 없지만은 요술의 힘으로 분명하게 보는 것입니다. 저 장엄의 일도 또한 그와 같아서 오는 데도 없고 또한 가는 데도 없어서 비록 오고 가는 일이 없지만은 그러나 익숙하게 닦은 불가사의한 한술 같은 지혜의 힘과 지난해 적에 세운 큰 서원의 힘으로 이와 같이 나타납니다.
보살의 가고 오는 근원을 밝히다. 선재동자가 말하였습니다. 큰 성인께서는 어디서 오셨습니까? 미륵보살이 대답하였습니다. 선남자여, 모든 보살은 오는 일도 없고 가는 일도 없이 이와 같이 오며 다니는 일도 없고 머무는 일도 없이 이와 같이 옵니다. 처소도 없고 집착도 없고 없어지지도 않고 나지도 않고 머물지도 않고 옮기지도 않고 동하지도 않고 일어나지도 않고 연연함도 없고 애착함도 없고 업도 없고 과보도 없고 생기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고 아주 없지도 않고 항상 하지도 아니하여 이와 같이 옵니다. 선남자의 보살은 크게 가엾이 여기는 곳에서 오나니 모든 중생을 조복하려는 연고입니다. 크게 인자한 곳에서 오나니 모든 중생을 구호하려는 연고입니다. 깨끗한 곳에서 오나니 그 조함을 따라서 태어나는 연고입니다. 크게 서운한 곳에서 오나니 옛날의 서운한 힘으로 유지하는 연고입니다. 신통한 곳에서 오나니 모든 곳에 조함을 따라 나타나는 연고입니다. 동요함이 없는 데서 오나니 모든 부처님을 항상 떠나지 않는 연고입니다. 취하고 버림이 없는 데서 오나니 몸과 마음을 식혀서 가고 오지 않는 연고입니다. 지혜와 방편인 데서 오나니 일체 모든 중생을 수순하는 연고입니다. 변화를 나타내는 데서 오나니 마치 영상처럼 하하에 나타나는 연고입니다. 그러나 선남자여, 그대가 나에게 묻기를 어디서 왔느냐라고 하였으니 선남자여, 나는 내가 태어난 곳인 마라제국으로부터 여기에 왔습니다. 선남자여, 그곳에 방사라는 마을이 있고 거기에 장자의 아들이 있으니 이름이 구파라입니다. 그 사람을 교화하여 불법에 들어오게 하느라고 거기에 있었습니다. 또 태어난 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로서 교화를 받을 만한 이들에게 법을 설하고 또 부모와 근속과 바라문들에게 대성을 연설하여 들어가게 하느라고 그곳에 있다가 여기로 왔습니다. 보살의 태어난 곳을 밝히다. 보살이 태어난 곳을 바르게 답하다. 선재동자가 말하였습니다. 거룩하신 이여, 어떤 것이 보살이 태어난 곳입니까? 미륵보살이 대답하였습니다. 선남자여, 보살이 열 가지 태어나는 곳이 있습니다. 무엇이 열입니까? 선남자의 보리심이 보살이 태어나는 곳이니 보살의 집에서 태어나는 연고입니다. 깊은 마음이 보살이 태어나는 곳이니 선지식의 집에서 태어나는 연고입니다. 모든 지위가 보살이 태어나는 곳이니 십바라밀다 바라밀다 집에서 태어나는 연고입니다. 큰 서원이 보살이 태어나는 곳이니 묘환행의 집에서 태어나는 연고입니다.
크게 가입시 여김이 보살이 태어나는 곳이니 네 가지로 거두어주는 집에서 태어나는 연고입니다. 이치대로 관찰함이 보살이 태어나는 곳이니 반야바라밀다 집에서 태어나는 연고입니다. 대성이 보살이 태어나는 곳이니 방편이 교무한 집에서 태어나는 연고입니다. 중생을 교화함이 보살이 태어나는 곳이니 부처님 가문에서 태어나는 연고입니다. 지혜와 방편이 보살이 태어나는 곳이니 생멸이 없는 법의 지혜의 집에서 태어나는 연고입니다. 모든 법을 수행하며 보살이 태어나는 곳이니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여래의 가문에서 태어나는 연고입니다. 보살의 근속을 밝히다. 선남자의 보살 마살은 반야바라밀다로 어머니를 삼고 교묘한 방편으로 아버지를 삼고 보시바라밀다로 유모를 삼습니다. 시계바라밀다로 양모를 삼고 인욕바라밀다로 장흥거리를 삼고 정진바라밀다로 양육하는 이를 삼고 선정바라밀다로 빨래하는 사람을 삼습니다. 선지식으로 가르치는 스승을 삼고 일체 보리의 부분으로 반려를 삼고 모든 착한 법으로 근속을 삼고 모든 보살로 형제를 삼고 보리심으로 집을 삼고 이치대로 수행하면 집안의 법도로 삼습니다. 모든 지혜로는 집이 있는 곳으로 삼고 모든 지혜는 가족으로 삼고 큰 서원은 집안의 교법으로 삼고 모든 행을 만족함으로는 집안의 법도로 순종함으로 삼고 대성을 내도록 권함은 가업을 이음으로 삼고 법의 물을 정수리에 부어 일생보처가 되는 보살로 왕의 태자를 삼고 보리를 성취함으로 능히 가족을 깨끗이 함을 삼습니다. 비교하여 수승함을 드러내다. 선남자여 보살은 이와 같이 범부에서 벗어나 보살의 지혜에 들며 여래 가문에 나서 부처님의 종성에 머물며 능히 모든 행을 닦아서 삼보를 끊이지 않게 합니다. 보살이 종족을 능히 잘 수호하여 보살의 종성을 깨끗이 하며 태어난 곳이 높아서 모든 허물이 없으므로 모든 세간의 천신과 사람과 마군과 범천과 사문과 바라문들이 공경하고 찬탄합니다. 선남자의 보살 마살이 이와 같이 훌륭한 집에 태어나서는 모든 법이 영상과 같음을 알므로 모든 세간을 싫어함이 없습니다. 모든 법이 변화함과 같음을 알므로 모든 존재의 길에 물들지 않습니다. 모든 법은 나가 없음을 알므로 중생을 교화하되 마음이 고달프지 않습니다. 대자대비로 자체 성품을 삼는 연고로 중생을 거두어 주는데 괴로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나고 죽음이 꿈과 같음을 아는 연고로 모든 급을 지내어도 두려움이 없습니다. 오온이 한술과 같음을 아는 연고로 일부러 태어나도 고달프지 않습니다. 십팔 개와 십이 처가 법계와 같음을 아는 연고로 모든 경계를 무너뜨리는 바가 없습니다. 모든 생각이 아지랑이와 같음을 아는 연고로 모든 갈래에 들어가도 전도하거나 미혹되지 않습니다. 모든 법이 한술과 같음을 아는 연고로 마의 경계에 들어가도 물드는 생각을 내지 않습니다. 법의 몸을 아는 연고로 일체 번뇌가 속이지 못합니다. 자유자재함을 얻은 연고로 모든 갈래에 통달하여 걸림이 없습니다. 보살의 몸은 법계에 충만하다. 선남자의 나의 몸은 모든 법계에 두루 출생함으로 일체 중생의 차별한 행상과 같고 일체 중생의 다른 말과 같고 일체 중생의 갖가지 이름과 같습니다. 일체 중생의 좋아하는 거동과 같아서 세간을 수순하여 교화하고 조복하며 모든 청정한 중생의 일부로 태어난과 같고 모든 범부 중생의 짓는 사업과 같고 모든 중생의 생각과 같고 모든 보살의 서원과 같아서 그 몸을 나타내어 법계에 충만합니다. 근기를 수순하는 현생과 당래생의 일, 현생의 일. 선남자 저는 옛적에 나와 함께 수행하다가 지금에는 보리심에서 물러난 이를 제도하기 위하여 또 부모와 근속들을 교화하기 위하여 또 여러 바라문을 교화하여 그들로 하여금 종족에 대한 교만을 여의고 여래의 종성 중에 나게 하기 위하여 이 염부제의 마라제국 구타 마을 바라문의 집에 태어났습니다. 선남자 저는 이 큰 누각에 있으면서 모든 중생들의 조함을 따라 가지가지 방편으로 교화하고 조복합니다. 당래생의 일. 선남자의 저는 중생들의 마음을 수순하기 위하여 저는 도솔천에서 함께 수행하는 천신들을 성숙하게 하기 위하여 저는 보살의 복과 지혜와 변화와 장엄이 일체 모든 욕심 세계보다 뛰어남을 보이기 위하여 그들로 하여금 모든 욕락을 버리게 하기 위하여 함이 있는 법이 모두 무상함을 알게 하기 위하여 모든 천인들도 성하면 반드시 쇠함을 알게 하기 위하여 장차 내려와서 태어남을 나타내 보일 적에 큰 지혜의 법문을 일생보처 보살과 함께 토론하기 위하여 모든 같이 수행하는 이를 거두어 교화하기 위하여 석가 여래께서 보내시는 이를 교화하여 연꽃처럼 깨닫게 하기 위하여 여기서 목숨을 마치고는 도솔천에 태어납니다. 선남자여 내 서원이 만족하고 일체의 지혜를 이루어 보리를 얻을 때에는 그대가 문수보살과 함께 나를 보게 될 것입니다. 문수사리의 덕을 찬탄하고 자기를 권유하다.
선남자여 그대는 마땅히 문수사리 선지식에게 가서 묻기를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며 어떻게 보현의 수행하는 문에 들어가며 어떻게 성취하며 어떻게 강대하며 어떻게 수순하며 어떻게 청정하며 어떻게 원만케 합니까? 라고 하십시오. 선남자여 그는 마땅히 그대에게 분별하여 연설할 것입니다. 무슨 까닭입니까? 문수사리에 가진 서원을 다른 한량없는 백천억 나유타 보살은 능히 가지지 못하였습니다. 선남자여 문수사리 동자는 그 수행이 강대하고 그 서원이 거지없어서 모든 보살의 공덕을 출생하여 내기를 쉬지 아니합니다. 선남자여 문수사리는 항상 한량없는 백천억 나유타 모든 부처님 어머니가 되며 항상 한량없는 백천억 나유타 보살이 스승이 되며 일체 중생을 교화하고 성숙하게 하여 그 이름이 시방세계에 널리 소문이 났습니다. 항상 일체 모든 부처님 대중 가운데서 법을 연설하는 법사가 되며 모든 여래에 찬탄하는 바이며 깊은 지혜에 머물러 있어 능히 일체 모든 법을 사실대로 보고 모든 해탈의 경계를 통달하고 보현의 행하는 모든 행을 끝까지 마치었습니다. 선남자여 문수사리 동자는 그대의 선지식이니 그대로 하여금 여래의 가문이 나게 하였고 일체의 모든 착한 뿌리를 자라게 하였고 일체의 도를 돕는 법을 일으키게 하였고 진실한 선지식을 만나게 하였습니다. 그대로 하여금 모든 공덕을 닦게 하였고 모든 서원의 그물에 들어가게 하였고 모든 원에 머물게 하였고 그대를 위하여 모든 보살의 비밀한 법을 말하였고 모든 보살의 불가사의한 행을 나타내었으며 그대와 더불어 옛적부터 함께 태어나고 함께 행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선남자여 그대는 마땅히 문수사리에게 가야 하나니 고달픈 생각을 내지 마십시오. 문수사리는 마땅히 그대를 위해서 일체의 공덕을 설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대가 먼저 모든 선지식을 친견하고 보살의 행을 듣고 해탈문에 들어가고 큰 원을 만족한 것은 모두 문수사리의 실력입니다. 문수사리는 모든 곳에서 원만히 성취함을 다 얻게 하십니다. 그때 선재동자는 그의 발에 엎드려 절하고 수없이 돌고 은근하게 앙모하면서 하직하고 물러갔습니다. 입법계품 이십 끝 제칠십구 권 끝. 약인용요지 삼세 일체불 능감법계성 일체의 유심조.